이 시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 마지막까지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예, 십육 절, 십칠 절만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아멘, 아멘. 에, 오늘 두 대지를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대지는 점차 악으로 기울어지는 가인의 후손. 오늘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가인이 자식을 낳는 과정을 우리에게 이제 말해주고 있습니다. 에, 가인이 이 자신이 이제 보금자리를 마련해서 결혼해서 자식을 낳는 과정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에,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보면 이제 순서별로 이렇게 사람이 낳은 것이 아니고 한 사람 한 사람별로 하는 것입니다. 그 아담이 이 뒤에 보면 음, 이 아벨을 죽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그 피의 호소를 들으시고 다시 선의 아들인 셋을 주셨는데, 그러면서 이 보면 그때 보면 그때부터 이 아담이 계속적으로 자식을 낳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 가인이 나중에 부인을 얻는 걸 보면 결국 자기 아버지의 자식이 있다고 결혼했을 수도 있다. 알겠죠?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는 구조니까 그런 구조로 되었기 때문에 나중에 보면 결혼하는 것 보면 그러니까 세월이 많이 흘러서 결혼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여기 보면 일 절에 이십육 절에 보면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했어요. 놋 땅에. 그러니까 이 가인이 스스로 여호와 하나님을 떠났다. 여호와 하나님을 떠났다. 그래서 알겠죠? 예. 죄를 지으면, 죄를 지으면 결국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 있다. 알겠죠? 떠나게 되어 있다. 그 죄의 결과죠. 결과. 아, 이 죄가 있는 사람은 이제 또 이 가인은 이 악의 후손이라고 봐야 되죠. 선악과를 먹기 때문에 이, 에, 가인이 죽인 아벨은 선의 자녀이지만 이 가인은 악의 자녀인데, 예, 이, 이 악의 자녀가 이제 더군다나 죄를 지었으니 하나님 앞을 여호와 앞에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롯 땅에 갔다. 그래서 롯 땅, 롯 땅이란 말은 유리하다. 유리하다. 그죠? 예, 유리방랑한다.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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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이, 이 가인에게, 가인이 죄를 짓고 사람을 죽이고 그 저주를 한 유리방황할 것이다 하는 그 뜻으로 된 것처럼 이 롯 땅에 거주했다. 유리방랑한다 하다가 그것이 어떤 것이 있게 된 것이죠. 십칠 절입니다. 아내와 동침함에, 그래서 아내와 동침함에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그래서 첫 예, 결혼하고 낳은 자식이 에녹입니다. 에녹, 에녹이란 말은 순종하는 자, 따르는 자 이 뜻으로 선의 자녀라고 봐야 됩니다. 선의. 이름의 뜻에 보면 우리 벌써 아마 선의 자녀, 저거는 인간의 자녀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예, 인간의, 인간의 자녀란 말은 악에 속한 것이다, 그 뜻입니다. 예, 그래서 이, 이 동침하자마자 에녹을 낳았는데, 그러니까 가인은 속에는 여전히 사람 속에는 이 선악과라는 거 있기 때문에 선도 악도 나올 수 있다. 예? 그런데 가인은 자식을 낳았는데 가장 먼저 뭡니까? 선의 자식을 낳더라는 거죠. 예. 신기하게. 예? 그러니까 이, 이, 이 가인은 이 에녹을 낳고 굉장히 기뻐했는가 봐. 음? 자기는 악의 자녀로 갔는데 자신의 자식은 선의 자녀로 태어나니까 굉장히 기뻤던가 봐요. 그래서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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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인이 아들 이름입니다. 아들인데 거기에 성을 쌓고 거기에 거주를 합니다. 그곳에서 이제 그 아까 놋이라는 땅에서요. 그런 그 땅에서 그러고 이제 성을 쌓고 있는데 그 이제 성을 이렇게 사면서 그 성을 에녹성이라. 에녹성. 예? 에녹성이라. 그걸 보면 이 가인이 선을 좋아하는 했는데 자기가 그렇게 안 되더라는 거지. 하나님을 잘 안 믿어지고 선한 행동은 안 하게 되는 거지. 이 두 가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 우리가 선으로 택함받지 못한 사람들은 죄악의 길로 기울어지는데, 그러나 그 죄악의 사람이라고 해서 그 밑에 자녀는 예수 믿는 사람이 안 나온다, 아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나올 수 있다.
왜냐하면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서 항상 선한 자녀도 나올 수 있고 인간의 자녀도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지요. 계속적으로 우리가 이걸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뒤에 보면 아담의 자녀도 마찬가지고 셋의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그것이 번갈아 갑니다. 예. 그것을 여기서는 지금 이 오, 사 장 이 하반부터 오 장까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줍니다. 선악과를 먹은, 먹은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가르쳐주는 그 이름의 그 뜻을 자세히 보면 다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십팔 절입니다. 에녹이 어랏을 낳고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두야엘을 낳고 그랬어요. 에, 그러니까 이랏이란 말은 덜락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에녹, 아까 했지, 에녹은 자신은 선의 자녀인데 자식은 뭐요? 인간의 자녀를 낳은 거죠. 예, 아랏, 덜락이. 응? 이름이 벌써 틀리잖아. 하나님이 선명하게 구분하려고 이름을 그렇게 지어버렸다. 그러면 아랏은, 이 덜락이라는 이름을 가진 아랏은 인간의 자녀인 인간은 므두야엘을 낳았다. 므두야엘. 므두야엘은 엘 말하고 야, 에호와 엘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살리심이라는 뜻이다. 하나님이 나를 살리셨다. 응? 그런 뜻 이거 보면, 보면 벌써 뭐, 야, 이거는 선의 자녀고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응? 근데 이 므두야엘은 또, 어, 보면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뜻인데 므두야엘은 또 뭐냐면요, 라멕을 낳는다. 응? 네. 라멕을 낳는다. 라멕이란 뭐냐면 능력 있는 자의 뜻이다. 응? 그또 사, 세상 사람을 낳는 것이. 그리고 이 이름의 뜻에서 자세히 보면 꼭 악한 사람이라고 악한 사람만 낳는 게 아니고 선한 자녀들을 놓고 선한 이름을 가지고 선을 자기는 택함 받았지만 자기는 또 뭐요? 사람, 인간의 자녀를 낳게 되는 거예요. 예? 악에 속한 자녀를 놓게. 그게 선악과에 먹은 결과죠. 꼭 말이야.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을 놓고 싶다고 놓는 게 아니고 선악과에 따라서 나오는 거예요. 선악과에 따라. 그것이 우리가 그런 게 아니고 아담을, 아, 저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보면 똑같다고 말이에요. 예? 이삭은 둘 낳았는데 하나는 택함 받고 하나는 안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여덟 명을 낳았는데 하나만 되고 일곱 명은 안 되는 거예요. 예?
그게 선악과의 결과다. 오늘 우리가 그걸 잘 알아야 돼. 아이고, 내가 낳은 자녀는 반드시 다 구원받는다. 교회 다니니까 천만에. 안 그렇다고. 하나밖에 택하면 어떤 거는 하나밖에 안 되고 어떤 거는 반밖에 안 되고 다 될 수가 없다고. 왜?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예? 선악과. 하나 낳았다고 저거는 내 선의 자녀 그럴 수도 없다고. 예. 하나님이 인간의 자녀로 줬으면 그 사람은 구원 못 받는 거예요. 예. 아브라함이 왜 자기 자녀를 구원 안, 안 보이고 싶겠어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 안 하는 거예요. 그걸 내쫓아라. 자기 집에서 다 교육을 하고 다 했는데도 내쫓아라. 예? 오늘날 말하면 자기 교회에 자기 교인인데, 예? 내쫓아라. 예? 라멕이 두 아내를 맞았으니, 이 라멕이 아까 그랬죠. 능력자, 사, 인간의 이름이죠. 인간의 이름. 예? 그러니까 선의 자녀가 아니고 인간의 자녀인데, 이 첫 번째로 뭐요? 두 아내를 낳습니다. 첫 번째로. 그 이름이 하나는 아다요, 하나는 이름은 실라인데, 예? 실라인데, 예, 그러니까 예, 이 아다는 장식광, 이름 장식광. 응? 그 다음에 이 실라는 보호란, 응? 그를 보호한다 이런 뜻이다. 그러니까 둘 다 세상 이름이라. 세상 여자라, 세상 여자. 택함 받지 못한. 응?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 절입니다. 이십 절에 보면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야바, 야발은 움직이다 뜻의 인간의 자녀죠. 이십일 절은 그의 아우 이름은 유발이니, 유발은 음악이란 뜻인데 악기의 조상이 되었다. 그때 역시 세상 사람이었다. 그죠? 이십이 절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대장장이 두발이란 뜻이고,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여기 희한하게 말입니다. 두발가인은요, 예? 실라는 둘을 낳았어요. 여기 둘이 나옵니다. 두발가인은 인간이, 인간으로 태어났고, 요게 뭐 뭐야? 두발가인의 그 누이는 말입니다. 나아마, 즐거움, 기쁨 이랬어요. 예? 여잔데 요거는 선의 자녀로 태어났어요. 예?
신기한 거라. 자기 아버지가 인간의 자녀고 그의 부인들도 엄마도 보면 인간의 자녀인데 그 사이에 선의 자녀가 태어나는 거야. 그리고 하나님이 뜻은 어디 있는지 모르는 거라. 응? 아, 인간의 자녀도 될 수 있고 선의 자녀도 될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신 대로 나오는 거야. 하나님이 선택하는 거야. 우리가 뭐 알 수가 없는 거야. 예. 그게 우리가 선악과 먹은 결과다. 선악과. 그렇게 선악과의 결과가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야 돼. 우리 인간은 알 수가 없다. 알겠죠? 근데 하나님은 뒤섞여서 보내준 거야. 뒤섞여서. 예? 아브라함도 이 이삭이 태어나기 전에 이스마엘을 자기의 자녀로 생각했다. 근데 하나님이 버려라, 버리라, 예? 버려라. 예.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기절초풍할 일이지. 예? 기절초풍할 일이라. 응? 자기가 낳은 자녀인데 버리라 하니까 이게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그건 난 안 쓴다. 하늘나라 못 간다. 그거는 버려라. 악의 시, 세상 악의 자녀다. 이 말이 지금 악의 자녀다. 선악과를 먹었는데 그 악의 자녀다. 버려라. 이 말이거든. 응? 그걸 기가 찰 거 아닙니까? 그냥 버리라 보내라는 뜻이 아니고 그럼 우리 내 자녀, 하나님이 내 자녀가 아니다. 내 보내라는 뜻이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아담은 큰 충격을 받았다. 응? 큰 충격. 그리고 오늘 우리 이 위의 사람들이 선악과를 먹은 그 결과는 엄청난 거라. 응? 얼마나 그 이상한 짓을 저질렀는지 상상이 안 되는 거라. 응? 만약에 지금 그 하늘나라에서 그 아담이 이, 이 사실을 안다면, 예? 한 사람의 자녀가 태어날 때마다 통곡하는 거라. 통곡해야 되는 거다. 왜? 자신의 죄악 때문에 이렇게 됐으니까. 예? 어미된 자들은 부모된 자는 다 똑같잖아요. 또 내 자식 중에 자식이 낳고 자식을 태어나는데 거기에 에, 에, 아예 처음부터 악의 자녀가 태어나 있긴 해. 기절초풍할 일 아이가. 예? 통곡할 일이지. 통곡할 일이지. 다 어미야 부모들이 된 사람들은 다, 다 똑같은 거라. 그런 고통이 따르는 거라. 예?
우리는 선악과를 철저히 버려야 된다. 선악과를 버려야 된다. 선악과 자체 먹는 게 좋고 내가 선을 따른다고 괜찮다가 아니고 선악과를 먹은 자체가 불행이다. 알겠죠? 선악과를 아예 버려야 된다. 선악과를. 선악과를 버리고 오직 생명나무 열매를 먹어야 된다. 알겠죠? 생명나무 열매. 선악과 자체를 아, 우리가 선만 따라하면 되지. 절대 아니라 사람들 자꾸 선만 따라하면 되지 그러셨는데 그 선만 따라 되는 일이 아니고 선악과 자체가 범죄다. 범죄다. 다 버려버려야 돼. 다 버려버리고 생명나무를 선택해야 된다. 선악과 자체를 뿌리 뽑아보고. 응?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우리도 못, 알지 못하는 선과 악의 자녀를 놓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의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통술자의 조상이었더라. 그건 계속적으로 이제 됐고요. 이십삼 절입니다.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이제 첫 번째로 이, 이, 이제 두 여자를 아내로 맞은 남자죠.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기 이제 부인 보고 하는 목소리죠. 라멕의 아내들이여, 똑같은, 똑같은 말을 합니다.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이 말은요, 지금 라멕은요 자기 아버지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가인의 말을 하고 있다. 가인, 응? 가인. 아버지가 아니고 할아버지가. 예. 가인의 말을 하고 있다. 응? 가인의 죄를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오늘 이 라멕을 보면 이 죄성이 뭐래요? 흐르고 있다 하는 걸, 조상의 죄성이, 응? 흐르고 있다 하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철저하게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무슨 교를 하느냐? 아담의 선악과를 묻은 죄악이 우리에게 흐르고 있고, 또 오면서 가인이 죽은 죄악의 흐름이 우리에게 오고 있고, 그 말이에요. 여기 그 말을 하는 거예요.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으로는 소년을 죽였도다. 이 소년이란 말은 그 아벨을 죽였다 그 말이에요. 자기가 죽인 게 아니잖아. 가인이 죽인 건데. 응?
그래서 그럽니다. 여기 나오는 거예요. 가인을 위하여 벌이 칠 배일진데, 네? 가인을 죽인 사람은 벌이 칠 배인데 라멕을 위하여 벌이 칠십칠 배. 이, 이거는 하나님이 하는 말이 뭡니까? 가인에게는 하나님이 널 죽인 자는 벌이 칠 배로 내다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라멕이 인간 지가 하는 말이야. 예? 우리 할아버지 가인을 죽인 자는 벌이 칠 배이지만 나를 죽이면 너는 벌이 칠십칠 배가 될 거야. 이 누구 보고 하는 말이요? 자기 부인들 두 사람 보고 하는 말이요. 예? 자기 부인들 보고. 이들의 두려움이 말입니다. 가인의 두려움이 가인에게 끝났는 게 아니고 가인의 손, 이, 이 손자이지, 손자인 이, 이 라멕에게까지 미쳐가지고 이게 뭡니까? 두려움이 딴 데 있는 사람이 아니고 자기 부인이 자기를, 자기 부인 둘이서 자기를 죽일까 싶어 두려워서 지금 이 하는 말이야. 예? 그 얼마나 두려웠으면. 그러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조언하는 게 뭡니까? 그러니까 지금 선악과 교육을 시킨 거 있고, 이 가인에게 받은 이, 이 벌에 대해서 우리에게 교육하고 있는 거예요. 끝이 아니라 우리는 그, 어, 어, 아담이 지은 죄 플러스 가인이 지은 죄 플러스 우리 조상들이 지은 죄 플러스 계속 우리는 플러스해서 내려오는 거예요. 더해서 나오는 거예요. 더해서 내려오는 거예요. 예? 그러니 죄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는 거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받아서 이 죄악을 정리 안 하면 사람 한 사람 태어나면 죄악에 찡겨가 죽어도 수백 번 죽어야 되는 거야. 예? 내가 지은 죄가 없어도 벌써 내려오는 죄가 산더미처럼 나를 덮치고 오는 거야. 예? 산더미처럼. 자, 이십오 절부터 이제 이십육 절은 이제 선의 자녀를 다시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선의 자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 선의 자녀 하나, 이제 예, 그 처음에부터 악의 자녀 하나를 이렇게 하나님이 주셨는데, 이 악의 자녀가 선의 자녀를 죽여버렸으니 하나님이 그 피의 호소를 들으시고 다시 공평하게 선의 자녀를 하나 더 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 악의 자녀가 나오면 선의 자녀도 하나 나오고, 선의 자녀가 하나 나오면 악의 자녀가 하나 나오고, 내가 선의 자녀로 나왔으면 다음은 내가 선의 자녀를 놓고 싶어도 악의 자녀가 나오는 거예요. <laughs> 신기하지? 그게 공평하신 하나님이야. 공평하신 하나님. 그 오늘 내가 목사고 막 대단하고 막 내가, 내가 낳는 자식은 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될 거다. 천만에 안 된다. 음. 안 된다. 물론 하는 방법은 있지만 우리가 이 태어나는 순서별로 해가지고는 절대로 그렇게 구원 못 받는다. 항상 선과 악의 자녀가 뒤섞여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늘 하는 말이 야곱 신앙을 가져야 된다. 야곱 신앙. 부모가 야곱 신앙을 가져야 된다. 야곱의 자녀는 그게 없다. 열두 자녀, 첩의 자녀도 낳았는데 세 명의 첩의 자녀도 본부인 한 사람밖에 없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다 구원해 줬다. 그래서 우리가 야곱 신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걸 하나님이 철저히 가르쳐 주는 거야. 보라고. 이 창세기를 잘 배워야 되는 거야. 창세기를 잘못 배우면 벌써 신앙이 벌써 틀려버린 거야. 완전히 신앙이 엉터리 되어버린 거야. 창세기를 잘 해석하면 뒤에 내가 어떻게 예수 믿어야 되고 내가 어떻게 성령을 받아야 되고 영혼을 살려야 되고 다윗의 신앙, 야곱 신앙을 왜 가져야 되는지가 명확하게 나온다. 그건 창세기를 제대로 배울 때 나오는 거예요. 자, 아담이 다시 이십오 절을 자기 아내와 동침하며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그랬더니 셋, 응? 예. 셋은 대신 주셨다. 그 뜻이네. 대신 주셨다. 그러니까 아벨 대신 주셨다. 그 말이죠. 아벨 대신 주셨다. 응? 아벨 대신. 응? 다른 씨를 주셨다. 그러니까 선의 씨를 주셨다. 그 말이에요. 선의 씨를. 예. 이십육 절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니. 에노스, 예, 예, 에노스. 예? 예, 이때부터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그렇게 하죠. 예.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보면 이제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앞에 보면 가인의 이, 이 자손 자식들을 놓고 보면 여호와 하나님을 이름을 불렀더라 그런 말이 없잖아. 여호와 하나님을 떠났더라 하는, 여호와 앞을 떠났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선의 자녀와 태어날 때 선의 자녀로 태어난다는 것은요 얼마나 큰 복인지 모르는 거예요. 예. 우리 성경 말씀처럼 하나님이 그를 도와주고 그를 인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셋은 말입니다. 자식이 자기가 아들을 낳자마자 어, 바로 뭐냐, 그때부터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선의 자녀는 여호와님을 가까이 하고 여호와님을 높이게 된, 자동적으로. 여호와님을 안 부르고 여호와를 안 부른다는 말은 뭐냐? 그건 인간 자녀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인간 자녀.
하나님을 아무리 부르려고 해도 부르기 싫은 거예요. 떠나가는 거예요. 인간의 자녀다. 그리고 목회를 하면서 자세히 보면 아는 거예요. 자꾸 여호와님을 부르세요. 여호와님을 높이세요 하는데 머리 흔들고 자꾸 안 하고 멀리 하는 건 뭐다? 그 인간의 자녀인 거라. 내가 그 사람을 내놓고 말은 뭐하지만 인간의 자녀인 거라. 인간의 자녀니까 안 하는 거라. 예? 말씀을 안 받아들이고, 응? 하락해도 안 하는 거야. 선의 자녀 같으면 하고 싶은데, 예? 하지 말라 해도 하고 싶을 텐데 인간의 자녀는 하락해도 안 하는 거야. 떠나는 거야. 예. 그 사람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노래 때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일으키심도 여호와시요 살리심도 여호와시니, 그 말이 그 말인 거라. 예? 아무리 인간이 노력해서 그 사람 앞에 막 하락해도 안 되는 거라. 예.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예? 예. 근데 이 우리가 이것만 보면 좀 음, 그렇지만 뒤에 가면 나오겠지만 이 야곱의 자녀들은 다 구원받았다. 예? 다 구원받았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교회 오는 사람을 구원시키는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준 게 바로 누구냐? 야곱 신앙이다. 야곱 신앙. 응? 야곱 신앙. 야곱 신앙을 가지는. 야곱 신앙 안 가진 사람은 자기가 아무리 예수님을 잘 믿어도, 어? 그의 자녀가 둘 낳으면 하나가 구원받을지 하나는 구원 안 받을지 모르는 거예요. 장담 못하는 거예요. 예? 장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야곱 신앙을 가질 때는 뭐요? 다 구원받는 거야. 다. 열두 자녀 다 구원받았다. 응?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는 신앙은 뭐냐? 선악과 신앙이 아니라 생명의 신앙. 응? 선악을 다 몰아내고 오직 여호와를 영에 모시고 사는 생명의 신앙, 생명나무 신앙을 가지라. 그게 하나님이 원하는 신앙이다. 응? 그 창세기를 보니까 더 확실하네. 더 확실해. 응?
이 오 장을 보면 더 확실하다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여기 보면 오 장에 보면 아주 여기 막 삼 절씩 삼 절씩 끊어서 이제 딱딱딱딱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여기, 여기 뭐 열 대지도 넘어요. 왜? 짧은 시간 안에 하나님이 선과 악을 태어나는 과정을 우리에게 뭐요? 다 보여주는데 오늘은 이게 가인이잖아. 세상 사람이잖아. 악인들이잖아. 악인의 그런데 여기는 말입니다. 오 장에는 말입니다. 선의 자녀들의 계보도 그런 거라. 아담의 계보도 그렇고 이 셋의 계보도 그런 거라. 똑같은 거라. 또 뒤섞여 있는 거라 전부 다. 예. 그 우리에게 확실하게 교훈을 하고 있는 거라. 선악을 먹은 자녀는 자기가 아벨이나 셋의 자녀로 선의 자녀로 시로 이렇게 와도 똑같다. 선악과를 먹은 것은 똑같다. 똑같다. 응? 자녀들을 다 백 퍼센트 다 구원시키려고 하면 반드시 야곱 신앙을 가져야 된다는 거야. 야곱 신앙. 그리고 하나님이 야곱을 그렇게 좋아하는 거야. 다윗은 야곱을 그렇게 좋아하는 거야. 네. 하나님은 다 구원받기를 원하니까. 응? 다 구원받기를 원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온전히 여호와를 경외하여서 선악과를 버리고 온전히 여호와님 생명이신 여호와님을 섬겨서 구원을 온전히 이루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될 줄 믿사옵고 나사렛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카메라 꺼주세요. 음.